이승만 대통령, 이승만 이제 대통령 전이니까 이승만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승만은 1899년 1월 9일 날 투옥이 됐습니다. 그리고 5년 7개월의 한성 감옥에서 감옥 생활을 했죠. 1904년 8월 9일 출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5년 7개월 동안의 감옥 생활 끝에 1904년 8월 9일 날 출옥을 한 것이죠. 종신형을 선고받았다가 중간에 10년형으로 감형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의 노력이 있었겠죠. 그런데 10년형을 선고받았던 이승만이 5년 7개월 만에 석방이 됐습니다. 요 과정에서도 그러면 이제 4년 지금 약 5개월간의 실질적으로는 감형을 받은 셈입니다. 10년 살아야 될 이승만이 5년 7개월에 석방, 어떻게 석방이 됐을까요? 요 부분에 관해서 설명을 해주는 책이 있는데 젊은 날의 이승만의 한번 저 책도 띄워주십시오. 예, 저 책에도 그 내용이 있다고 하는데 저 부분과 함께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저 우리 유영익, 작년에 돌아가신 우리 유영익 교수, 연세대 이승만, 연세대 현대한국학연구소 소장을 오랫동안 하신 분이고, 이승만 연구를 말하자면 최근에 이승만 연구의 붐이 요새는 일어났는데, 그 붐이 일어나기 전에 말하자면 외롭게 이승만 연구를 혼자 하신 분인데요. 저 이승만의 감옥 생활에 관해서 굉장히 자세한 분석을 했습니다, 저 책에서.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 이승만이 왜 지난번에 한번 그 이제 처음에는 정치범으로 들어가서 말하자면 정치범에 대한 대우는 예나 쟤나 그때나 지금이나 약간 그 감방에 있는 죄수들도 그렇고 간수들도 그렇고 좀 이렇게 우대를 해주거든요.
그렇죠. 예, 조금 대우하는 게 약간 있어요. <laughs> 예.
야, 우리 같이 잡범이 아니고 저 사람은 나중에 큰 일을 할 사람이기 때문에 잠시 탄압받아서 들어왔는데 크게 뭐 그렇게 감방 안에서 고생시키고 하는 걸 하지 않는데, 그러면서도 이제 자꾸 석방이 안 되고 오래 그런 그 정치범 생활을 하게 되니까 같이 정치범으로 들어왔던 그 독립협회 출신의 최정식인가 하는 사람이 이승만에게 제안을 해요.
네. 네. 네.
야, 여기서 우리 잘못하면 여기서 썩으면서 우리 죽을지도 모르는데 이거 이렇게 당할 수는 없는 거 아니냐.
네.
우리 탈옥을 하자. 권총을 좀 구하자. 그래갖고 <laughs> 이승만이 주상호, 주 누굽니까?
네.
저
류시경이죠, 류시경. 자, 한글학자 주시경.
주시경. 예.
네, 류시경이란다.
주시경한테 이제 권총을 받아서 탈옥을 하다가 잡힙니다.
네.
그래서 이제 무기징역이 됐죠.
네.
사형까지는 아니고 무기징역. 그 최정식은 사형을 당합니다. 그 총을 쐈고 이승만은 총을 안 쐈습니다. 들고만 있었고. 그래서 최정식은 사형을 당하고 이승만은 무기징역형으로 이제 처해지고, 그러고 나서 엄청난 고생을 합니다. 이제 무기징역형이 되고 이제 권총강도가 돼버렸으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완전히 뭐 엄청난 고문도 당하고 막 죽을 고비를 넘깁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독교를 개종하고 온갖 그 경험을 하게 되는데, 이제 징역 10년까지는 단계적으로 이제 감형이 됐어요. 근데 징역 10년에서 이제 마지막 출옥은 저 책에 보면은 알렌이라는 그 미국 공사, 이제 지금은 그러니까 나중에는 연세대학 그 짓는데도 굉장히 그 의료 의사거든요, 원래 이 사람이.
네. 네.
그 연세대학의 그러니까 세브란스 병원 쪽의 역할도 많았던 분인데, 이 알렌이 그때는 미국 공사였는데, 미국 공사가 고종과 그 당시 실력자들한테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제 그 당시는 근데 일본의 입김이 워낙 강할 때입니다. 이미 이제 1904년, 1905년 러일 전쟁 끝나고 나서 완전히, 완전히 우리가 저걸 당하잖아요.
음.
저 뭡니까, 우리 외교권과 이 조세권을 박탈당하는 을사보호조약이란 거. 을사, 우리 요새는 뭐 늑약이라 그러더라고요. 을사늑약을 이제 곧 겪게 되는 그런 시점이니까 사실상 일본이 국내 정치를 고종을 붙들어 놓고 사실은 일본이 좌지우지할 때이니까 이 알렌이 하야신가 하는 그 당시 주한 일본 공사가 있습니다. 이 하야시를 통해서 압력을 놓고, 또 이지용이라고 나중에 이제 뭐 친일파라고 우리가 욕하는 사람인데요.
네.
그때만 해도 이제 상당히 개혁적인 관료로, 그렇지만 일본하고 좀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이지용이라는 사람이 그때 상당히 고위 관료로 뭐 무슨 온갖 장관을 다 할 때요.
음. 총리 내신 뭐 이런 것 정도의 영의정 비슷한 것까지 한 인물이죠.
예, 법부 대신 법무부 장관도, 예, 그런 거.
법부 대신도 하고. 예.
그 사람하고 이제 알렌이 각자 그 하야시 쪽에다가 얘기를 해서 이승만이라는 사람은 그 워낙 자질이 훌륭하고 한데 이렇게 감옥에서 고생시킬 일이 아니다. 빨리 석방을 시켜야 된다. 뭐 그렇게 얘기해서 결국은 이승만이 이제 5년 7개월 만에 감옥문을 나오게 됩니다. 예.
예. 그러면 이승만이 5년 7개월에 사실은 결정적으로 석방된 계기나 역할을 했던 지금 얘기했던 알렌과 이지용 그 인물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중심으로 이렇게 중요한 인물을 했던 그러면 그 시기에 그러면 부친 이경선이나 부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예.
네. 아니, 그분들은 당연히 이제 자기 아들, 자기 남편의 석방을 위해서 온갖 할 수 있는 일을 다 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하는 일은 그 이승만 대통령의 아버지가 무슨 힘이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상소문 내고 뭐 요새로 치면 이제 탄원서 법원에다 갖다 주는 거죠.
상소문 정도 내는 정도 하고 <laughs> 탄원서 내는 거. 예, 예.
그런 일을 하는 거죠. 뭐 그 부인도 마찬가지로 뭐 남편이지만 죽으라고 하지만 뭐 돈이 있어서 뭐 말하자면 돈으로 처벌할 수도 없는 거고.
네.
그러니까 그냥 죽으라고 여기 찾아다니면서 이제 사정 얘기를 하고, 아니 이렇게 우리 집안의 가장이 지금 별것도 아닌 일로 감옥에 지금 오랫동안 이렇게 있는데 좀 이제 그런 식의 하소연은 당연히 하는 거고, 주변 사람들 중에 이제 말하자면 의미 있게 정치적인 영향력이 있게 이제 이승만의 석방을 위해서 애를 쓴 사람들이 의사들이 많이 했습니다.
예.
미국 선교사들, 그 배재학당에 이승만을 가리키던 선교사들이
아펜젤러 이런 사람입니까?
아펜젤러니 뭐 그 당시 뭐 사람이 많잖아요.
예.
그 선교사들이 전체적으로 열심히 이제 이승만을 구호를 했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알렌이고, 알렌은 주한 미국 공사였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미국 공사 입장에서 이승만에 대해서 좀 선처를 해야 된다. 이유는 이러저러하다. 그리고 또 아까 얘기한 이지용이라는 사람이 뭐 그때 워낙 장관들을 짧게 임용하고 또 갈아치고 하는 과정이지만, 그래도 일본식 개화를 해야 된다는 입장에서 고종의 총애를 받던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영향력을 행사해서 고종한테 얘기하고 일본 공사인 하야시한테 얘기하고, 그래서 이제 이승만을 석방시킵니다.
그러면 우리 현대사 기록 중에 지금 일본 공사인 하야시가 실제로 그 나섰다는 기록은 있습니까?
아니요, 하야시가 나섰다는 기록은 저는 못 봤고, 하야시에게 도와달라는 얘기를 했다.
요청은 한 것은 기록은 있다.
요청, 그 기록은 있습니다. 하야시가 나섰는지까지는 확인을 저 책에는 안 나옵니다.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하야시에 관련된 기록은 없지만 하야시 당시에 가장 힘을 실세였던 하야시를 통해서 이승만의 구명운동을 요청하는 그 기록까지는 있다. 예, 알겠습니다. 출옥 후에 이제 어떤 활동을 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출옥할 때 도움을 받았던, 결정적으로 도움을 주었던 인물이 알렌과 이지용 법부 대신 소개를 해주셨는데, 출옥 후에는 어떤 활동을 했을까요? 자, 상동교회 그 사진 한번 좀 이런 거 보여주십시오.
출옥하고,
예.
저 건물이 그 당시에 지어진 상동교회 건물이고 지금도 있을 겁니다.
네.
저게 저 남대문에 지금 상동교회가 남대문 시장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그 시장이, 그러니까 지금 저 건물은 주변이 아무것도 없이 그 당시 벽돌 건물로 저렇게 잘 서 있으니까 굉장히 멋있는데, 지금 상동교회는 저 건물이 없어졌는지는 정확히 모르겠고, 하여튼 겉모습이 저거랑 다른 남대문 시장에 붙어 있습니다.
네.
상동교회가.
네.
그 남대문 그 낮은 시장 또 그 앞길에 남대문 그러니까 남대문에서 신세계 백화점 쪽으로 가는 그 길에 오른쪽에 가다가 오른쪽에 이제 상동교회가 있고, 지금은 뭐 현대식 그 벽돌 건물이 아니라 콘크리트 건물로 된 또 나름 그 디자인이 특이한 상동교회가 있는데, 저 교회가 우리나라 말하자면 이 기독교, 이 개신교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교회 중에 하나고, 주로 청년들의 활동을 많이 지원했습니다.
예.
저 교회가. 그래서 그 당시 저 교회에 모인 청년회가 독립협회, 이제 독립협회가 없어지죠. 과거에 독립협회가 굉장히 중요했고 이승만이 그 독립협회의 청년 멤버였다가 이제 만민공동의 연사로, 독립협회가 개최하는 만민공동의 연사로 인기를 얻고 그 인기 덕분에 그 중추원의 의관으로 고종이 임명을 하게 되잖아요.
예.
근데 그 의관으로 <laughs> 임명한 첫 회의에 들어가서 고종이 듣기 싫은 말을 엄청 합니다. 가장 중요한 말이 갑신정변으로 우리 나라를 제대로 바로 세우려고 그러는 사람들이 지금 그 탄압을 받아가지고 해외로 다 도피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그때 실제 어떤 말을 했고 이 사람들이 실제 한 것이 법에 잘못된 것인지 잘 안 된 것인지를 따져서 이 사람들을 잘못이 없으면 원래 자리로 복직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고종이 맞으면 발작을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저 자식이 무슨 되도 않는 소리를 하는 거야.
반역자들인데요.
그러니까 반역자들인데.
박영렬은 반역자인데.
그래갖고 고종이 이제 이승만을 잡아 넣은 거거든요.
예.
그 이승만이 이제 감옥에 나와서 그 당시에 독립협회의 대를 잇는 저 상동교회 청년회, 저 상동교회 청년회가 나중에는 또 독립운동, 우리나라를 맞으면 일본의 이렇게 식민지로 전락시키는 것을 저지하는, 반대하는 신민회라는 단체의 그 중심적인 인물들이 다 저기서 배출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 말하자면 일본으로부터 우리 국권을 지키는 여러 가지 노력의 가장 중심적인 흐름에 계속 이승만이 있는 것이고, 그 이승만이 독립협회, 그다음에 저 상동교회 청년회, 그다음에 신민회. 신민회는 이제 이승만이 미국 간 다음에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 한가운데 이승만은 말하자면 청년회를 주도하는 그 청년학교 교장으로, 그때 나이가 30살이에요. 교장이 무슨 보통 50, 60이 된 인물이 아니고 지금 청년회의 그 청년회를 가리키는 학교의 교장이 이승만인데, 이승만이 지금 감옥에서 갓 나온 30살이에요, 지금 그 당시.
그 민족운동의 사실은 그럼 집결지나 전파지로서 또 연관되는 이제 가교 역할을 이 그 상동청년학원이 중요한 역할을 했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런 단체인데 거기 교장으로 일을 하다가 3개월 만에, 그러니까 출옥한 지 3개월 만이니까 실제 거기 교장으로 임명하고 나서는 한 달 일을 하다가 그냥 미국으로 갑니다.
예. 네. 예. 자, 사진 한번 볼까요? 저 미국으로 떠나기, 예, 예. 그 사진. 저 사진은 어떤,
저게 이제 미국으로 가는 게 정해지고 나서 가족 사진을 찍은 겁니다.
예.
그래서 이승만 옆에 우리가 보는 방에서 오른쪽에 있는 여자가 이제 박씨 부인.
네.
그 다음에 왼쪽에 이 갓 같은 거 쓰고 있는 분이 아버지 경선공. 그 아버지 옆에 족두리 쓰고 있는 여성이 이승만의 누이, 누나.
아, 누님 키가 굉장히 크시네요, 저 지금.
예.
<laughs> 네.
그리고 그 옆에 이승만 옆에 지금 그 옛날 우리 중고등학교 때 쓰던 모자 같은 거 쓰고 있는 학생, 조그만 학생이 이승만의 아들 태산, 옥중에서 얻은 겁니다.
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승만은 감옥에 들어갔고 태산은 이승만이 옥중에 있을 때 태어나서 부인이, 박씨 부인이 키우고 이제 맞으면 옆에 할아버지 무릎에 앉은 거지만 할아버지한테 기대어 있는 거고, 그 태산의 뒤쪽에 있는 그 사람은 어린 친구는 누님의 아들.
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저게 미국으로 즉 방미를 하기 직전에 찍은 사진 시점으로 보면 그 시기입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방미를 하기 때문에 가족 사진을 남긴 겁니다.
예.
요새도, 그러니까 그때도 그랬을 거 아니에요.
아,
이제 앞으로 우리 가족이 당분간 못 만나니까, 못 보니까 내가 미국 가면 언제 올지 지금 모르니까 사진이라도 하나 남기자.
네. 음,
온 가족을 다 모은 겁니다, 지금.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집 앞인지 뭐 어딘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 가족 사진을 찍은 게 남아 있습니다.
예, 예.
이승만이 정장을 입고 지금 미국에 가는 스타일로 <laughs>
저 사진도 상당히 귀한 사진이네요.
귀한 사진입니다.
예, 미국으로 가기 직전에 찍었다고 하니까 미국을 설명할 때는 저 사진을 반드시 써야 되겠네요.
네.
예, 다른 한번 사진 있으면 한번 보여주실까요? 네, 그 사진 한번. 네,
네, 요거는 그 당시에 여권입니다. 이걸 그때는 집조라고 불렀는데요.
예,
이제 여권에 보면 저기 이렇게 오른쪽에 제가 빨간 동그라미 그리고 왼쪽에 빨간 동그라미를 쳐놨는데 오른쪽은 주소고요.
네,
왼쪽은 이승만의 이름을 영문으로 쓴 겁니다. 한번 확대해서 보여주시면 좀 보일 텐데 그게.
네.
더 크게는 안 되나요? 그 동그라미 부분만.
거기 한계가 있습니다. 확대하는 게.
동그라미 부분만.
네, 네. 아, 자, 예, 예.
됩니다. 예, 예, 동그라미, 예. 저기 보시면은,
글씨체.
승만, 리, 저기, 리승만이라고,
더승만 그렇게 돼 있나요? 아, 리승만이군요. 예.
<coughs>
예, 리승만.
LEESEUNGMAAN.
예.
그러니까, <coughs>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의 영문 이름을 RHE라고 보통 알고 있는데, 저 때만 해도 RHE를 안 쓰고 LEE라고 썼어요.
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이승만 대통령의 여권입니다, 저게.
예. 여권. 예. 좀 다시 이제 축약을 해 주시고요. 좀 <coughs> 네. 여권 사진을 한번 봤고요. 그런데 앞서 얘기했던 상동 청년학원의 초대 교장을 했다. 3개월 중에 실제로는 한 달 정도 했다고 지금 말씀을 주셨는데 왜 감옥에서 나온 지 3개월 기독교 교육운동에 참여한 후에 왜 갑자기 이승만이 미국으로 가게 됐나요?
예. 그러니까 그 이유가 이제 다들 많은 사람들이 그냥 자세히 저 문제를 따지지 않고 뭐 고종이 밀사로 보냈다.
예.
또 고종 밀사가 아니고 뭐 그 한규설과
민영환.
민영환의 밀사였다.
예.
아니면 또 미국 유학을 가려고 결심하고 유학을 간 거다. 근데 이 세 가지 설이 막 혼재돼서 얘기가 되고 있는데, 제가 이 글을 쓰면서 좀 자세히 들여다봤더니 고종의 밀사설은 완전히 잘못된 겁니다. 왜냐하면 이승만이 젊었을 때 쓴 자기 자서전이 있어요.
네.
영어로 쓰기도 하고 한국말로 쓰기도 하고 막 섞여 있는 자서전들이 여러 버전이 있는데, 그 중에 한 자서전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종이 나를 만나러 나를 자기한테 부르는 심부름을 하는 여자가 찾아왔는데, 그 여자가 나를 만나서 고종이 당신을 부르니까 고종을 만나러 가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듣고 내가 고종의 얘기를 듣는 순간 좀 요새 말로 빡쳐서 <laughs> 심하게 빡쳐서 고종이 부르는 거나 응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다.
네. 네.
그리고 심지어 마지막에 이런 말까지 했어요. 이 일로, 즉 고종이 나를 불렀는데 내가 거기에 응하지 않아서 앞으로 내가 불이익을 얼마나 받을지 모르지만 내가 거절한 것은 전혀 나로서는 그 후회할 일이 아니다 라고 강하게 써놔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승만이 고종의 밀사로 간 것은 절대 아니다 라고 결론을 낼 수 있고, 대신 이제 고종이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을 알고 고종이 이제, 아니, 그러니까 밀사로 보내는 이유는 뭐냐면요.
예.
이제 이승만이 그동안 그 온갖 집회에서 얘기한 것 중에 가장 핵심적인 얘기가 일본이 우리를 먹으려 그러는데 1882년에, 그러니까 예컨대 지금 이승만이 1905년에 감옥, 1904년에 감옥을 나왔으면 그로부터 한 20년 전, 18년 전, 예, 전에 미국이 우리나라를 상호 방위 수호조약, 통상 서로, 예, 그러니까 조선과 미국이 서로 지켜주고 통상도 하기로 결정을 한 그 조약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일본에 그 밥이 되어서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일본이 왜 미국이 안 도와주느냐 하는 얘기를 이승만이 많이 합니다.
20년 정도 대략. 네. 조미상호 조약 말씀하시는군요. 예. 네.
그리고 그걸 가지고 아니 고종 도대체 뭐 하고 있느냐, 미국의 이런 그 조약을 근거로 미국에 도움을 요청해라. 그러니까 이제 아마도 고종이 이승만한테 이게 평소에 그런 얘기도 하고 또 영어도 잘하고 뭐 당대 그 전문가 국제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아니까 네가 그럼 내 특사로 미국에 가라 라는 제안을 하려고 고종 이승만을 불렀는데 이승만이 거절을 했어요. 나는 고종 만나기 싫다.
네.
정말 천하의 겁쟁이 고종을 나 만나서 고종이랑 쳐다보는 것도 싫다라는 그런 표현을 해요.
음.
그래서 이제 거절을 당하고, 그러니까 아마도 그 한규설, 민영환 이런 사람들이 고종의 마음을 읽을 거 아니에요. 그 당시 고위직 관료들이니까 이승만을 찾아와서 야, 그러면 너 고종의 밀사로 가기 싫으면은 너를 많이 도와준 우리들이 너를 미국에 보낼 테니까 우리들의 그 맞아 밀서를 써서 우리들 입장에서는 이 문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결되는 게 옳은 거다라는 생각을 써서 너한테 줄 테니까 그걸 들고 미국에 가서 네가 미국 대통령을 만나서 좀 이 문제를 좀 해결을 해봐라.
네. 음.
일본이 우리를 먹겠다는데.
네.
그러니까 아, 그거는 내가 하겠다.
음.
이승만이 당신들이 부탁하는 건 내가 하겠다 라는 승낙을 하고, 동시에 이제 그것만 가지고 미국에 갔냐면 그게 아니고, 그런 부탁을 받아서 내가 하겠다라는 말을 한 것과 동시에 이승만이 서울에서 당시 활동하는 선교사들을 거의 망라한, 유명한 선교사들을 망라한 19명의 선교사로부터 유학에 필요한 추천서를 받아서 같이 들고 갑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완전히 밀사로만 미국에 가는 것을 생각하는 사람이었으면 추천서를 받을 일이 없죠. 근데 이제 미국 대학에 관해서 뭐 저 감옥에 들어가기 전부터 미국에 가서 유학을 해가지고 막 미국에서 좋은 대학에서 공부를 하는 것이 이승만의 꿈 중에 하나였는데, 그 갈 때 이미 이승만의 보따리에 추천서가 19통이 들어있어요.
음. 음.
뭐 언더우드, 뭐 아펜젤러, 뭐 스크랜튼, 알렌, 뭐. 그러니까 야, 이거는 유학하러 가려고 이승만이 준비하고 있는데 마침 한규설하고 저 민영환이 부탁을 하니까 가는 김에 그걸 한 거 아니냐 하는 여러 가지 해설이 있습니다.
음.
근데 실제로는 저는 그 두 가지 일이 그러니까 고종의 밀사는 아니었고, 왜냐하면 이승만이 분명하게 거절하기 때문에 이제 고종을 대신한 한규설과 민영환의 부탁을 받고 밀사로 그 사람들이 재정적 지원도 좀 해요. 미국 가는데 노잣돈을 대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승만은 미국 가는 김에 이게 먼저인지 저게 먼저인지 몰라도 유학 가는 김에 혹은 미국 가는 김에 반대편 일, 즉 고종의, 아니 그러니까 대안을 미국이 좀 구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견을 미국 대통령한테 전하는 거 혹은 유학을 하는 거를 한꺼번에 일타 쌍피로 하겠다.
음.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미국에 가죠.
그렇군요. 저 이정식 교수의 이승만의 구한말 개혁운동 요 내용에 이 구절이 있으니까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교수님. 그러면
네, 네, 네.
이승만의 영문 자서전의 한 대목입니다. 앞서 얘기했던 지금 민영환 한규설 밀사와 관련된 부분인데 내용 읽어보겠습니다. 어느 날 아침 외출했다 집에 들어왔을 때 궁중에서 온 시녀 한 사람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승만이 하는 얘기죠, 지금.
예, 그는 폐하께서 나를 단독으로 만나보고 싶어 하신다는 것이었다.
네, 네.
그러나 나는 황제의 이름이 나오자마자 그에 대해서 평소에 품고 있던 모든 쓰라린 증오감이 북받쳐 올라와 즉석에서 폐하와 사적 아련을 하고 싶은 의사가 전혀 없다고 단언해버렸다. 후에 알고 본즉 민공과, 이게 이제 민공이 민영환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민공과 한장군, 예, 한장군이 황제에게 나를 불러다가 황제의 밀사로 미국에 보내 1882년에 체결한 조미수호 조약에 약속한 대로 도움을 요청하도록 하려는 것이었다.
그렇습니다. 한 장군이 한규설입니다.
고종은 그 조치에는 찬동했으나 민공과 한장군을 믿을 수가 없어 나를 비밀리에 불러다가 금전 얼마와 사신을 주어 보내려고 했던 것이었다. 나는 황제의 초빙을 거절함으로써 얼마나 좋은 기회를 잃었는지 모른다. 그러나 나는 그와 접촉하기를 거부한 데 대해서 후회해본 일은 없다. 아, 요 내용이군요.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 지금 그게 이승만이 스스로 쓴 자서전에 나오는 대목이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승만이 고종의 밀사다라는 거는 잘못된 얘기입니다. 고종의 밀사 제안을 거절해요. 나는 네 말 죽어도 너하고 만나기도 싫다 해, 지금.
네. 그러면 이제 지금 마지막 말씀을 해주셨던, 그러면 이제 감옥에 있을 때도 개화 문명을 늘 뭐 다른 여러 신문들, 매일신문, 협성의 신보에 글로써 막 개화, 다른 나라 소식을 전하고, 미국을 가고 싶었던 개화 문명의 상징인 미국을 가고 싶었고, 선교사들도 미국에 가봐라. 그래서 새로운 눈을 떠라.
그렇죠.
이 권유가 있어서 마음에 있던 차에 민영환 한규설이 한번 밀사로서 가봐라.
네.
이게 이제 사실은 제일 맞겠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두 가지가 합쳐져서 무엇이 먼저다라고 결론을 낼 수가 없더라고요.
예.
두 가지 일을 동시에 그냥 하게 된 게 이승만이 감옥 나오자마자 3개월 만에 미국으로 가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교장 자리도 박차고 갑니다, 이제. 네.
네. 다음 한번 사진 볼까요? 예. 그러면 이 미국을 가게 하게 하는데 이제 가고 싶었던 본인과 선교사들의 역할 이외에 민영환, 한규설 같은 사람이 보냈는데 저 사진이 지금 그 관계자입니까?
저 왼쪽에 둘 다 이 뭐 훈장 같은 걸 달고 있는데 왼쪽에 저 저 코스 다 코스염 있네.
예.
<laughs> 사진이 더 좀, 예, 두 개 다른 사람.
훈장을 두 개 다른 사람 <laughs> 다 다르겠네, 훈장도.
이 민영환이고 오른쪽 사람이 한규설입니다.
예. 예.
민영환이 그때 저때 영의정 뭐 그다음에 또 각종 장관, 법부 대신 뭐 교육 대신 뭐 이런저런 자리를 그때 전국이 워낙 불안하고 정치권이 안정이 되지 않아서 이런 높은 고위직 장관 자리를 뭐 몇 달 만에 하고 또 그만두고 또 다음에 또 몇 달 있으면 또 다른 자리로 가고 막 그럴 때입니다.
네.
그래서 저 사람들이 그런 권력의 실세 자리에 들어갔다가 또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할 때입니다, 지금.
저 민영환과 그러면 한규설이 실제로 그러면 정부의 핵심적인 뭐 실세이거나 고종에 상당한 영향을 직접 미치는 관료였습니까?
실세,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고종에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이 여러 사람들이라 고종이 일관성 있게 한 사람을 말을 듣는 게 아니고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그냥 그때그때 점 봐가지고 <laughs> 점 나오는 대로 막 돌아다니거든요.
네.
고종의 의사가. 그러니까 이제 하여튼 그래도 고위 관료들이고 고종하고 이제 말하자면 이 내부적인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긴 하죠.
네.
<clears throat>
예, 오늘은 이제 출옥, 이승만의 출옥의 과정에서 누가 도움을 주었는지, 출옥의 과정, 그리고 기독교 교육운동에 투신을 했다가 갑자기 미국에 가게 되는 과정, 그 이승만의 미국행에 실제로 결정적 역할을 한 인물, 그게 누구인지, 밀사설과 관련된 얘기의 진위, 이런 걸 좀 구체적인 인물과 함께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오늘 좀 빠진 것들 뭐 한두 가지 보완할 내용이 혹시 있습니까?
오늘 뭐 아니 특별히 준비한 것 중에 빠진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다 얘기가 됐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실제 저렇게 해서 미국에 가서 미국에 가는 과정을 잠시 소개를 하고 미국에 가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다음번 시간에 굉장히 다음번에 벌어진 일을 잘 여러분이 아시면은 이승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정말 부정할 수 없게 됩니다.
예.
다음번에.
네. 오늘 류석춘 교수님 모시고 출옥과 출옥 이후에 미국으로 가는 과정까지 설명했고, 다음에 미국에 가서 이승만의 첫 행적들이 소개가 되겠군요. 다음 주 월요일에 그러면 교수님 다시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광주에다가 우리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 이념의 핵심이 바로 자유니까 이 자유이념이 보다 굳건하게 인식되고 또 시민운동으로 성장한다면은 민중민족운동도 한 단계 더 높은 단계로 고양될 수 있지 않을까. 광주에서의 그 학당 강좌 개설은 다른 지역보다도 더 특별한 의미가 있겠다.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함께 연구하고 함께 토론하고 나아가 함께 행동하는 아름다운 시민연대에 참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모두가 숨죽이고 침묵하던 시절, 펜앤마이크는 앞장서 자유와 민주를 외쳤습니다. 자유파 정권 탄생을 위해 싸웠습니다. 2024년에도 펜앤마이크는 쉼없이 달려갑니다. 2024 총선 자유파 승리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의 선봉이 되겠습니다. 왜곡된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 세우겠습니다. 2024년에도 펜앤마이크를 응원해 주십시오.
인터넷 검색창에 펜앤마켓을 검색해주세요. 펜앤마켓은 펜앤드마이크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합 쇼핑몰로 좋은 상품으로 온라인 최저가를 목표로 하는 마켓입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